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인섭이 거 인섭이 거.
까, 까, 까.
이십사 초, 이십사 초.
해요, 해요.
이십사 초. 내가 할까?
자자, 건너왔어. 민수 뒤에 뒤에. 그렇지.
안 하나.
붙어, 붙어, 흔들고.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메이드 메이드.
좋아, 좋아, 좋아. 수비하다 하면 돼.
빨리 올라와서.
오케이, 흘려, 흘려. 여기 두명, 둘, 둘.
아, 수비.
여기까지만
잘했어.
나이스 패스. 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컷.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태우 좋아.
나이스 컷이야, 나이스 컷.
아, 잘해.
레프리 밑에까지 볼게요.
아, 그래 동훈이 열심히 뛰는데 오늘.
오케이,
잘라, 잘라.
잘라, 잘라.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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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분위기는 좋다.
그전 그전.
스크린 좀 걸어, 태준아, 스크린.
사이드.
아, 깨워버렸네. 이거 하나 사야 되겠다.
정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비. 좋아. 한 번 더. 어이. 전쟁이야. 노콜, 노콜. 넓게, 넓게 태세야, 태세 넓게. 조심. 앞에. 오. 오, 동훈이 동키치.
이상한데? 오늘 이상해.
동키치 좋은데 오늘?
나와서 들어간 거야.
<laughs> 아, 아 이런 건 아쉽다. 예은아 응원 좀 해줘 동훈이. 왜 그래?
응원했었지.
했었지 했었지.
응원하다 지쳐가지고 이제는
좋아, 좋아, 잘 봤어, 잘 봤어.
약간 지금의 정권과 같은 것 같아.
<laughs> 야, 문재인 정부 잘하고 있어 임마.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쪽 배고파가지고 밑에까지가 안 나가니까 내가 내, 내려갈 수밖에 없어.
괜찮, 창범아 괜찮다니까. 어? 내려가 내려가.
아, 얘기했는데
몰라, 쟤 할 줄 몰라. 그러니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블락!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잘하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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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인서가 그런 거 좋아. 인서이 방금 전에 반템포만 쉬었다. Hey, low low.
High 좀 high. High. 됐어 됐어 됐어. 지켜 지켜. 오른쪽 많아.
뒤에 뒤에
여기 채우고. Nice 수비 nice 수비 인성 nice.
아, nice 리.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올라가. 태준이 올라가.
태수 잘했어.
시작할게요.
심판 얘기해. 밑에 내려가 달라고.
얘기했는데 안 들어가요.
그래? 뭐 얼굴 붉힐 필요는 없지 뭐. 서로 뭐 콜 아닐 때는. 뛰고 뛰고 뛰. Block! Nice block! 네가 보면 안 되지 거기는. 창범아.
파란 파란 불렀으니까 일단 불렀으니까 불렀으니까.
아니야, 미스콜 하면 되지 뭐.
여기 여기 라인이 있는데 이건 아니야. 우리 볼 우리 볼.
미스콜 미스콜.
아니 여기 걸친.
야, 네가 여기서 부르면 안 돼. 저쪽에서 불러야지.
아, 근데 넘어간 게 보이니까.
One shot one shot. 민희 형 민희 형 컷 민희 형 컷.
Nice 비. 야, 구십일 번 슛 주지 마. 태수야, 반대해봐. 태수야. Nice nice nice.